서울시 의원으로 도전한 기호 2번 유만희 후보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 사회자님께서 저에 대해서 소개를 잘 해주셨습니다. 저는 1995년부터 강남구의 지방의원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오로지 여러분을 위한 여러분을 대변하는 대변자 역할을 많이 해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강남구에서 4번 한 사람은 이재창 전 의장과 저 둘입니다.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 지역의 현안과 이 지역의 주민 여러분들의 애로사항이 뭔지를 환히 꿰뚫고 있습니다. 이번에 여러분께서 도와주셔서 서울시 의회로 진출한다면 지금 민주당에서 끌어오고 있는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아서 우리 오세훈 시장이 시정을 펼칠 수 있도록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번에 또 민주당 구청장이 지금 있습니다. 우리 조성명 후보와 원팀이 돼서 반드시 구청장을 탈환해서 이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중간 역할을 하겠다는 것을 여러분 앞에 약속드리면서 짧게 인사 말씀에 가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